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김선옥님이 구매해주신 물품하고 그리고 제가 간식들을 다시 구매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쿠팡에서 구매를 할까 하다가 <laughs> 오늘 당근마켓에서 또 판매를 한 게 있어가지고 급한 대로 몇 가지만 구매를 해왔거든요. 어떤 간식들 구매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간식 언박싱은 또 처음인데 요거는 포테이토 크리스피 이렇게 생긴 거 하나 구매했고요. 어떤 간식을 어떤 분께 드릴지는 랜덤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구매를 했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에낙도 구매를 했어요. 에낙은 3개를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되게 맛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 아까 그것도 맛있긴 하지만 근데 라면 종류여가지고 배송할 때 진짜 안 부러지게 요거는 완전 뽁뽁이로 포장을 잘해서 그렇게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맛있는 간식도 get해왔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되게 되게 좋아하는 아이인데요. 저도 엄청 잘 사먹는 그런 친구예요. 요거는 꼬마 약과입니다. 약과 여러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laughs> 완전 제 취향이 반영된 그런 간식도 한번 담아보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잔! 여러분, 요거 되게 새로운 젤리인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복숭아 맛이긴 한데 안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보이시려나? 설탕 가루 같은 게 이렇게 뿌려져 있어요. 어떤 맛인지는 안 먹어봐서 저도 모르겠지만 맛있을 것 같아서 벌써 침이 고이는 <laughs> 그런 젤리여서 이렇게 구매를 해보았고요. 이것도 구매하시는 분들께 넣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되게 다양하게 사왔죠. 요거 트윅스인데요. 트윅스도 우선 5개만 구매를 했어요. 이것도 5개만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 아무래도 제가 편의점 같은 데서 구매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막 대량으로 이렇게 가져가기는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알바분이 계속 쳐다보고 <laughs> 계셔가지고. 이건 어쨌든 쳐다보고 계신 것보다 뭐라 그러지? 뭔가 왠지 대량으로 가져가면 알바분이 채워 넣어야 될 것 같은 막 그런 압박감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우선 5개만 구매를 해왔는데요. 이것도 제가 구매하시는 분들께 맛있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넣어놓도록 하고 하나하나 꺼내서 또 드리도록 할게요. 나머지 간식들은 뒤에다가 두고 이제 어떤 물품 구매하셨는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우선 간식 옆에 떨어뜨리는 소리 들리시죠? 떨어뜨린다 보기보다는 내려놓는다가 맞겠죠? <laughs> 던진 게 아니니까. 어쨌든 그렇고 어떤 물품 구매하셨는지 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는요, 영수증인데요. 당연하죠? <laughs> 요거는 스토어팜에서 3만원어치 구매를 해주셨어요. 그런데 덤을 담다 보니까 3만원보다 조금 추가가 돼서 3만원 알파라고 적었고요. 이것도 맛있게 드셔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런 옛날 과자? 옛날스러운 과자도 좋아하고 옛날스러운 음식도 되게 좋아해요. 막 청국장, 비지, 막 그런 거, 비빔밥 아니면 시골 음식 같은 거 있잖아요. 두부라던가 막 이런 거. 그런 한식 종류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 쌀과자도 지금 얼마 남지 않아서 또 사올까도 고민입니다. 사실 제가 요거 포장 다 하고 마지막 저의 마무리 힐링이 요거 쌀과자 한 개씩 뜯어먹기였거든요. <laughs> 이제는 약과로 변할지 아니면 쌀과자를 또 구매를 해올지는 두고 봐야지 알 것 같고요. 요렇게 있고 다른 물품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짠! 짠 했는데 띵 소리랑 같이 났네요. <laughs> 요거는 약봉투 흑임자예요. 요렇게 랩핑지 한 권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메모지 종류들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짜잔! 요거는 레몬 찻잔 뽀두, 그리고 우리 키치 흑임자 2세트 들어가지고 요거는 토마토가 좋은 뽀두, 요렇게 해서 메모지는 총 6권이 들어갑니다. 하나같이 메모지들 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있고 제가 요거는 여기 약봉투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3권씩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딱 맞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한 박자 쉬고 이야기하기. <laughs> 이렇게 숑 하고 넣어주었고, 요거는 우리 흑임자로, 의사 흑임자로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감을 예쁘게 하고 싶은데 잠깐만 떨어져 줄래? 옳지. 흑임자 여러분 말도 잘 들어요. 그죠? <laughs> 이렇게 예쁘게 다시 마감을 해주었고요. 요것도 OPP 포장 바로바로 합시다요. 이렇게 예쁘게 넣어줄게요. 안전하게 도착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에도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 첫 번째 뭉텅이는 요렇게 마감이 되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뭉텅이는 이 친구들이 당연히 되겠죠. 이 친구들은 여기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디어키티, 슈니 디어키티에다가 이렇게 이것도 한번 넣어주고 OPP 구겨진 데 없나 한 번 더 확인해 주었고요. 일부러 옆에서 봤어요. 화면 옆에서. 제가 더 잘 보기 위해서. <laughs> 이렇게 하고 여기에는 크리스마스 쿠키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고요. 이렇게 두 번째 뭉텅이 있고요. 요거는 여기다가 담아주도록 할게요. 금방 저희 집 댕댕이가, 멍멍이가 <laughs> 침대에서 내려달라고 그래가지고 잠깐 내려주고 왔어요. 이렇게 계속 계속 이어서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서 갈 것 같고요. 두 뭉텅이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인스도 준비를 해보았어요. 우선 첫 번째로는 만개모노 보라 2세트, 그리고 너무 귀여운 피크닉 인스 2세트. <laughs> 인스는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인스 4세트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요 아이들은 우리 토미 봉투에다가 넣어줄게요. 토미 봉투에다가 딸기 웅이 베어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이거 하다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지금 스토어팜에 재고 없는 게 올라가 있는 게 조금 있거든요. 그거 빨리 정리해야 되는데 <laughs> 그거를 깜빡했네요. 그렇게 그것도 오늘 정리를 마무리를 하고 저는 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갑자기 생각이 나서 다행이다 진짜. 이렇게 세 번째 뭉텅이까지 완성이 되었고요. 네 번째 뭉텅이는 도무송들이 될 것 같아요. 하나씩 하나씩 저랑 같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요거 뽀글머리 하이틴 토미, 그리고 원더우먼 쿠키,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잔, 메론두부. 메론두부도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올려서 조금씩 조절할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음으로는 만나면 토미. 이것도 2세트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짜잔, 딸기와 곰냥입니다. 이것도 2세트 들어가지고, 그리고 우리 귀여운 리본 인형 설기 2세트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위에 쌓을게요. 요거는 실로폰 스위키티, 스위키티 실로폰이고요. 요거는 집콕하고 간식 먹자 빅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 요거는 아마 이렇게 두 덩어리로 나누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것도 우선 요거 먼저, 아이고. <laughs> 요거 먼저 넣어줄게요. 요거는 여기다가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노랑과 초록의 조합 예쁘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해서 요거는 뭘로 마감을 해주지? 요걸로 마감을 해줄게요. 우리 다이아몬드 토시디로 이렇게 마감 완성해 주었고요. 이것도 봉투에 바로바로 넣어줍시다. 봉투를 꺼낸다. 그리고 넣는다. <laughs> 이렇게 안전하게. 그리고 혹시 OPP 봉투에 넣어서 받기 싫으신 분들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미리 구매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봉투 포장은 안 하고 그냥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또 한 뭉텅이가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 뭉텅이들, 이 뭉텅이들도 넣어줄 건데요. 요거는 저희 댕댕이가 <laughs> 지금 간식을 먹고 있는데 더 달라고 짖어가지고 잠깐 제가 멈췄다가 다시 이렇게 찍고 있고요. 여기 우리 애니멀 퍼레이드 봉투에다가 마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unflower로, Sunflower? 얘가 왜 sunflower야? 이렇게 썬파르페 <laughs> 썬파르페로 마감을 해주도록 할게요. 혼잣말도 잘하는 햇님입니다요, 여러분. 이렇게 두 개 넣어가지고 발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wrapping지를 제외하고는요, 요렇게 3만원 봉투인데 어마무시하죠. 이렇게 엄청 엄청 가득하게 <laughs> 이렇게 보내드릴 것 같고요. 우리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선웅님 물품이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잔! 쿠마님 건데요. 요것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물품을 가지고 왔고요. 쿠마님은 예판으로 우선 토마토 뽀두 떡메, 요거 토마토가 좋은 <laughs> 뽀두 떡메랑 요거 도무송 한 세트씩 구매를 하셨어요. 요렇게 요거 예판 기다리느라 고생하셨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요거 두 개랑 그리고 행운 부적가미 요거 한 세트는 덤으로 챙겨드린 거고 한 세트는 구매를 해주신 거예요. 요렇게 구매를 해주셨답니다. <laughs> 이번에도 우리 찐사랑 쿠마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여기 포장용품에다가, 포장용품이래. 뭐라는 거야? <laughs> 수봉에다가 넣어주도록 합시다. 요거는 우편이어가지고 제가 같이 포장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같이 포장을 하고 의사 확인자도 꼭 붙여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OPP 봉투에다가 넣어줍니다. 슝 하고 넣어주고 마감까지 깔끔하게 짠! <laughs> 이렇게 해서 이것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매해주신 쿠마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요 분들뿐만 아니라 지금 또 다른 분들도 구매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제가 또 차근차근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영상도 준비하고 지금 편집도 밀려있는데 편집도 얼른 빡세게 해가지고 <laughs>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 재미있게 만나도록 해요. 그럼 모두 안녕!